안녕하세요. 삼익THK 주주분들, 여러분과 함께하는 준프로입니다. 오늘 주가 크게 갭을 띄우면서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이번 상승 추세 어디까지 이어나가 줄지 궁금하시죠? 제가 영상 끝까지 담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현재 차트 위치 이 이월 달서부터 급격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단기간에 두 배가 올라주며 큰 수익 가져가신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그 이후 주가 크게 조정을 보이고 내려와서 낙폭을 줄여가면서 이 세력의 추세 라인에서 자리를 잡아가며 반등을 하려고 신호탄을 쏘아 올렸고, 현재 멋진 타이밍에 이 뉴스를 내보내며 급격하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매매는 삼월 칠일 이 장대 음봉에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나와주었기 때문에 만 사천이백 원 이하에서 비중 사십 퍼센트를 제시하면서 문자 드려가지고 홀딩하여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 뉴스 다들 아침에 다 보셨겠지만 못 보신 분들 위해 그냥 체크만 한번 해드리자면, 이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최근 어마어마하게 이슈죠. 이 훈풍에 올라탄 삼익THK, 우리 삼익이 웨이퍼 이송 로봇을 만들고 있는데, 우리 이 삼익THK 원래 쌀통 만든던 회사죠. 이 쌀통과 그 다음에 엘엠가이드라고 이 공장의 자동화 설비에 쓰이는 필수 부품입니다. 이 엘엠가이드 국내 그 시장 점유율이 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압도적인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엘엠가이드가 또 뭐냐? 직선으로 부드러움 없이 흔들림 없이 부드럽게 물체를 움직이기 위해 쓰이는 제품인데, 이 레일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물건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부드럽게 그렇게 움직이는 제품입니다. 자, 다시 돌아와 가지고 요거 만드는 회사인데 뭐 새로운 도약이 발판이 될 거라고 지금 기대하고 있는 이유가, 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시장이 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이걸 만들라 그러면 반도체 시설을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반도체 시설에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데 그 로봇 팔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웨이퍼, 웨이퍼라는 거 예전에 방문했던 곳 중에 이렇게 와플 형식으로 이렇게 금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이 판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반짝반짝반짝하게 빛나는 건데, 이거를 잡아서 이동을 해주는 거 뉴스에 많이 나왔죠. 그 로봇팔을 우리 삼익 티케이에이치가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해 매출이 전년 대비 네 배가 증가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오히려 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장이 확대되고 공장은 더욱더 지어야 되고, 그리고 그 공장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하도 많이 쓰다 보면 교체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수요는 폭발적으로 올라갈 것이고, 자, 이런 세상에 이슈가 있는 중심에 서 있고 그 AI 관련해 가지고 이것을 구동하고 활용함에 있어서 이 에이치비엠의 가치가 더욱더 상승을 하고 차세대 에이치비엠 기술 개발에 전 세계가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 기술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만들고 난 뒤에 이 패키징을 얼마나 정교하게 하느냐에 따라 성능과 수율이 갈리는데, 이 분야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와플, 와플을 트럼프 대통령 방문 시에 보여줬던 그 동그란 거, 거기에 그 동그란 걸 이동시키는 운반하는 기계, 그 기계 만들어서 삼성전자 생산 공정에 납품을 하고 사용을 하고 있고, 이거 국내 문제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슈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꼭 국내에 한정적이 아닌 외국에까지 이제는 매출을 늘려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래 먹거리로 필요한 고대역폭 메모리 꾸준한 생산과 설비 투자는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삼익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앞으로 있을 이 반도체 분야에서 주가를 견인하는데 안정적으로 시세를 내줄 수 있는 필수 공정에 필요한 이 웨이퍼 전송 로봇, 실제로 납품하고 있다는 게, 그리고 사용하고 있다는 게 정말 큰 겁니다. 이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불량률이 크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삼성전자가 어떤 데입니까? 만들고 나서 불량률이 있으면 통으로 갈아가지고 좋은데 가장 기술력 있는 데를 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남들보다 먼저 행동해서 저렴한 가격을 줄 때마다 물량을 모아야 되는 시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줄 상승분에서 단기 목표 가격을 도달 시에는 일부 익절을 통하여 수익 챙겨 가시고, 그 수익 챙긴 걸로 우리 가족분들하고 가볍게 외식 한번 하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리고 일부 익절로 만족을 할 수가 없죠. 남은 금액은 폭발적으로 나와줄 대시세를 대비하여서 끝까지 들고 가볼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타이밍 잡아서 매수와 매도로 진행을 해야 되고, 우리 구독자분들 정확하게 대응받기 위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위쪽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일구일 칠삼칠칠로 숫자 칠 적어서 문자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보내주신 번호 저장을 해뒀다가 우리 구독자분들 정확하게 내용 전달해야 될 때 늦지 않게 문자 보내가지고 챙겨드릴 수가 있고, 뭐 혹시나 영상을 늦게 보셔가지고 뭐 지금 보내봐야 늦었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늦게라도 보내놓으면 제가 매일매일 다 집계를 합니다. 집계를 해서 다 구분을 해드리기 때문에 못 받을까봐 걱정 절대 하지 마시고, 우리 삼익THK 구독자분들 다 같이 돈 벌어 가셔야 되기 때문에 저와 함께 대시세를 보여주면서 강력한 상승세가 나와줄 때까지 함께 하셔야 되고, 이번 상승 시에는 단기 목표가 제가 설정하고 최종 목표가까지 영상 후반에 싹 다 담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 이제는 이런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매수하는 바닥에서부터 조정을 주는 눌림목 구간까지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제가 이 확실한 타점에서 매수를 진행할 수 있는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는 신호가 나올 때 우리 구독자분들과 어떤 식으로 함께 대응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포스코 디엑스와 제주반도체의 바닥 구간에서부터 차트를 보면 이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핑크색 화살표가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메이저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부르는 지표이고, 제가 십 년 이상 세력의 흐름을 공부하면서 메이저 세력들이 이 매집을 할 때마다 세력이 들어왔다는 것을 바로바로 표시해주는 신호이기 때문에 매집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세력들이 상승을 주도하기 전 남들보다 빠르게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집 신호가 나와준 이후에 엄청난 가격 상승이 나오면서 주가를 견인하는 시장의 주력주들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이 천 퍼센트 수익률의 텐배거 종목들, 어떻게 하면 나도 미리미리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매집을 하는 구간에서 세력들과 함께 바닥에서 같이 매수를 할 수 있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초보분들이 매수하는 시기를 몰라서 그저 급등하는 종목들 내용도 모르고 이 빨간불만 보이면 매수하면서 달려들고, 내가 사자마자 이 최고점에 물려서 하락하는 종목 쳐다보면서 마음고생하시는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하지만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한다면 세력들과 같이 낮은 평단을 가지고 대세 상승을 하는 종목에 엄청난 수익을 세력의 최종 목표 가격까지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면 세력들은 장전된 돈을 쏟아 부으면서 폭발적으로 시세를 만듭니다. 이 시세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강력한 뉴스로 개미들을 탑승도 시켰다가 끈질기게 버티고 안 파는 개미 투자자들 털고 가려고 가격을 하락을 시키면서 주가를 위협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력이 거칠게 드라이브하는 주가에 당하면서 피 같은 내 돈 뺏기지 마시고 우리는 바닥에서 먼저 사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이 이 매수 들어온 평균 단가를 위해서 지금 메이저 세력의 신호를 한번 확인해 보면 메이저 세력의 기준 가격은 삼천구백오십오 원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확한 신호에 매수만 할 수 있다면 엄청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 미리미리 상승 전에 이 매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봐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게 매수가, 목표가까지 상세히 적어서 문자를 발송해 드리고 있고 실제 내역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네이버에 검색만 하시면 나오는 사이트입니다. 전속 내역 상세 보기를 한번 보시면 준프로 추천주 종목명 제주반도체 매수가 사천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삼만 원 이상 비중 육십 퍼센트 진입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 매집 중이라는 멘트와 함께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발송일은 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점심시간인 열두 시에 위쪽에 번호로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착순 삼백 건 전송해드렸습니다. 문자 보내드린 이후 매수 날짜 기준해가지고 목표가 삼만 원까지 홀딩하여 육백오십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제주 반도체뿐만 아니라 앞에서 같이 말씀드렸던 포스코 디엑스도 바닥에서부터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와줬고 매수 타점 완벽히 잡아서 문자 보내드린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속 내역 상세 보기 보면 준프로 추천주 포스코 디엑스 육천육백 원 이하 목표가 육만 원 비중 오십 퍼센트 제시해드렸습니다. 메이저 세력 신호 포착 세력이 매집 중 매도 사인 문자 드리지만 자율적으로 매도하셔도 됩니다 라고 코멘트 드렸고, 이렇게 이십삼 년 삼월 십삼일 열두 시에 선착순 오백 명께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아래 문자 보내드린 번호 위쪽에 적혀있는 제 휴대폰 번호와 똑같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주로 문자를 발송해드리는 시간은 열두 시 이 점심시간에 보내드립니다. 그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 업무 보시고 집안일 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여유있게 점심 식사하시면서 문자 받고 매수할 수 있는 시간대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발송 날짜 삼월 십삼일 기억 한번 하셨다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날 신호가 뜨고 제가 육천육백 원 이하로 매수가 잡아드렸죠. 밑에 메이저 매집 신호가 육천오백칠십 원을 가리키고 있고 신호가 나온 구간에서 여유있게 매수하실 수 있도록 타점 안내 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날 문자를 받아보셨다면 얼마만큼의 수익률이 나왔느냐, 목표가인 육만 원까지는 약 팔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와줬고 최고점까지 수익률은 천백 퍼센트가 넘는 텐배거의 종목이 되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믿어주시고 잘 따라오셔서 모든 수익 챙겨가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세력이 움직이는 방향을 공부한 사람이고 그것을 토대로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고 움직이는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방금 전까지 나온 종목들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받아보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오늘 이후부터라도 이 바닥에서부터 세력이 매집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을 준비 중에 있고, 이 매집 신호가 잡히는 또 하나의 텐배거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쪽에 전화번호 공일공 이일구일 칠삼칠칠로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완벽하게 엄선하여 분석을 마친 신규 세력 종목을 보내주신 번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제가 힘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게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어서 분석 중이던 기업 내용 자세하게 다뤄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 삼익 티에이치케이로 돌아와서 반도체 섹터에서 직접적인 영향을 받기보다는 우리 로봇과 반도체 양쪽에 걸쳐서 돌아가면서 이슈가 나올 때마다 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우리 삼익 티에이치케이의 미래는 더욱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리스크가 있는 신제품이나 혁신을 말하며 나오는 제품들, 이 검증되기까지 많은 시간과 시행착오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삼익 티에이치케이는 실제 납품이 돼가지고 사용이 되고 있는 제품으로 배제될 수 없는 이 리스크를 현저하게 낮추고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올해 들어서 이 상승을 이끌면서 이전에는 없던 폭발적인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회사에 묘한 분위기가 흐르고 있는 만큼 이 차트 우리 개미 투자자들의 돈으로만 결코 이런 거래대금 만들 수 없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주가 움직임에 아주 발빠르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이 대시세가 나와줄 준비를 하고 있고 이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는 전형적인 세력 차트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거래량은 세력들도 속일 수 없는 강한 보조지표이고, 이렇게 들어왔는데 거래량 다 죽이면서 내려가는 거는 안 팔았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강력하게 홀딩을 해야 되는 이유는 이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최종 목표 가격이 있습니다. 그 목표가까지 이 추세를 만드는 거 편승을 해서 우리도 수익을 얻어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삼익 티에이치케이가 미래에 대한 기대로 끝까지 홀딩을 하여 큰 수익으로 목표를 하고 있는 건 맞지만 단기적으로도 수익 챙겨가지고 목표 금액에서 분할 매도를 하는 그런 매매를 해야 되겠죠. 오늘, 오늘 기준 세력의 단기 목표 가격은 만 팔천육백사십 원에 책정돼 있고, 이 가격 매일매일 주가가 움직임에 따라서 조금씩 변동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 찍어 드릴 때마다 놓치지 말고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주봉 차트를 한번 보면 이번 상승이 아마 제대로 시작된다면 이십팔 년 전고점 이만 구천 원을 넘어서 삼만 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볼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 상승 시작에서 절대 물량 내주지 말고 강력하게 모아 가셔야 됩니다. 이 차트 분위기를 한번 이렇게 그어보면 주가가 점점 우상향을 하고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 확산을 하고 있죠. 점점 넓혀가면서 확산을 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 빵 하고 치고 올리는 이때가 나올 것이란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의 새 시대가 열릴 이 타이밍에서 보시면 압도적인 거래량을 볼 수 있어요. 이 거래량 나오지도 않았잖아요. 지금 한 번도 나온 적도 없고, 이 상승 위에서 올리기 전에 매집을 한 구간에서도 조차 여태까지 들어왔던 금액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 말은 뭐냐, 세력들이 준비를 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이 돈 어떻게 개인이 다 감당을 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슬슬 준비하셔야 된다는 말 이제 이해가 되시죠? 사셔야 됩니다. 꼭 사셔야 되는데 높은 가격에 사면 안 되잖아요. 저렴한 가격, 세력들이 들어온 가격, 이 평단 함께 나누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혼자서 대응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이나 세력에 제가 같이 들어가고 있는 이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이 여기서 조금이라도 저렴한 가격 줄 때 정확하게 물량 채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위쪽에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일구일 칠삼칠칠로 간단히 숫자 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기존 구독자분들과 함께 대응을 해드릴 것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고생하지 마시고 종목의 이 매수와 매도 타점은 전문가인 제가 분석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위에 적힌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편하게 매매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